국방뉴스는 이번 한 주간 세 편의 소식으로 육군 이십 기갑여단의 혹한기 전술훈련을 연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훈련 삼 일차인 지난 구 일에는 여단 창설 이래 최대 규모의 장비 기동 훈련이 이어졌는데요. 전차와 자주포 등 궤도 장비만 백육십여 대, 천칠백여 명의 장병이 참여한 훈련 현장을 조다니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군 이십 기갑여단의 주둔지, 혹한기 훈련 삼 일차인 지난 구 일, 이른 아침부터 장병들이 분주합니다. 군장과 장구류 등 전차의 훈련 물자를 올리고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주둔지에서부터 케이씨티씨 훈련장까지 오십칠 킬로미터의 부대 이동을 준비하는 장병들.
그 아스팔트 도로나 이제 주도로를 활용했을 때는 그 옆에 이제 지나가는 민간 차량들 요소가 있기 때문에 좀 안전에 유의해서 좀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뭐 준비를 잘 했기 때문에 뭐 문제되는 건 없을 거라고.
출발 전 도로와 지형을 살피며 위험 요소와 우발 상황을 대비하면 출동 준비는 끝. K one E one 전차의 우렁찬 소리와 함께 전술 집결지 점령을 위한 대규모 부대 이동이 시작됩니다. 일반 도로 위, 언덕을 넘고 터널을 지나 민간 차량 옆으로 길게 늘어선 전차 행렬. 기갑부대의 전투력과 기동 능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육군 이십 기갑여단 창설 이래 최대 규모의 훈련. K one E one 전차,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 등 궤도 장비 백육십여 대와 차량 백구십여 대, 천칠백여 명의 장병이 참여했습니다. 기갑부대의 대규모 기동인 만큼 부대는 훈련에 앞서 제대별 출발 시간을 나누고 교통통제관을 배치하는 등 사전 준비에도 만전을 기했습니다.
저는 지금 주요 기동로상의 한 교차로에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는 이렇게 교통통제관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부대는 이렇게 교차로나 차량 합류 지점에 교통통제관을 배치해 훈련의 안전을 더했습니다.
주요 길목마다 배치된 교통통제관, 기갑 장비의 행렬이 이어질 때면 차량을 통제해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했습니다.
아, 이제 궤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반 차량들보다 시야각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통제해주지 않으면은 자칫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가량 이어진 부대 이동 끝에 훈련장에 도착하면 제대별로 흩어져 진지를 구축합니다. 지휘소도 마찬가지. 긴 부대 이동이 끝난 시점이지만 훈련에 나선 장병들에겐 지친 기색은 없습니다. 지휘소 구축으로 마무리된 이날 훈련은 장병들의 장비 운용에 대한 자신감을 높임과 동시에 겨울철 전장에서의 기동력과 전투 수행 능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곳 케이씨티씨 훈련장의 지휘소를 구축하며 오십칠 킬로미터의 부대 기동 훈련은 마무리됐습니다. 부대는 이곳 훈련장에서 강도 높은 전술 훈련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